안녕하세요. 주간북아현뉴타운 십이월 첫째 주 시간이 되었습니다. 어, 십이월 첫째 주 북아현 이 구역 삼 구역은 지난주에 비해서 이제 거래량이 다, 다소 줄어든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요. 아무래도 건축심의 이후로, 어, 그동안 쌓였던 매물도 많이 거래가 되었고, 그리고 이제 나왔던 매물도 다시 들어가는 이런 모습 때문에 이제 거래량은 지난주에 비해서 좀, 어, 줄어든 모습을 보이고 있, 있습니다. 그리고 북아현 이 구역 같은 경우는 십이월 첫째 주에는 거래된 내용들이, 내용들이 확인이 안 되고 있어서 지난주에 거래되었던 프리미엄 팔억 사천을 지금 계속 유지하고 있다고 볼 수 있고요. 물론 호가로는 팔억, 어, 육천, 칠천, 팔천에 나오고 있습니다. 네, 네, 그런 매물들이 이제 거래가 되었다, 이런 내용이 아직 확인이 안 되고 있어서 지난주에 거래되었던 프리미엄 팔억 사천이 계속 이어지고 있다고 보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북아현 삼구역 같은 경우는 십이월 첫째 주에는 상한가로는 칠억 이천에 거래된, 어, 내용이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북아현 이 구역과 마찬가지로 호가로는, 호가로는 칠억, 어, 사천, 오천의 매물들이 나오고 있지만, 실제로 이제 십이월 첫째 주에는 칠억 이천에 프리미엄 칠억 이천에 거래되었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릴 수 있고요. 그리고 아파트 같은 경우는, 어, 십이월 첫째 주에 두 건의 실거래가가 새롭게 올라와 있는데요. 그 중에 이편한세상 신촌 삼십 평대가 상한가로는 십육억 삼천오백에 거래되었다는 내용이 새롭게 올라와 있습니다. 십이월 첫째 주 재개발 및 아파트, 어, 실거래가를 살펴보겠습니다. 북아현 이 구역 먼저 보시겠는데요. 북아현 이 구역은 이제 십이월 첫째 주에는 거래된 내용들이 좀 확인이 안 되고 있고요. 북아현 삼 구역 같은 경우는 세 건이 이제 거래가, 어, 되었는데요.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같은 경우는 이제 이게 주택 구분이나 평가 금액은 이제 확인이 안 되고 있고, 그 다음에 프리미엄은 칠억 천팔백에 거래가 되었고요. 그래서 초기 투자금은 팔억 삼천이 들어가는 이런 매물이 하나 거래가 되었습니다. 그 두 번째도 어떤 주택인지는 확인이 안 되고 있고, 대신에 평가 금액은 삼억대 초반, 그 다음에 프리미엄은 칠억, 그래서 초기 투자금은 구억대 중후반이 들어가는 이런 매물이 하나 거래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같은 경우는 단독 매물 하나 거래가 되었는데요. 감정평가액은 삼억 삼천이고요. 프리미엄은 칠억 이천, 그리고 매매가격은 십억 오천이고, 임대가 좀 힘들어서 그냥 바로 초기 투자금이 십억 오천이 들어가는 이런 매물이 이제 거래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서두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십이월 첫째 주에는 북아현 삼 구역에, 어, 실제 이제 요 상한가 프리미엄 칠억 이천에 거래가 되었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파트 시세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이월 첫째 주 이편한세상 신촌 일 단지는, 어, 새롭게 올라온 내용이 없고요. 어, 이, 이 단지도 마찬가지로 십이월 첫째 주에는 새롭게 올라온 실거래가가 없, 없습니다. 그리고 이제 삼 단지는, 삼 단지는 두 건이 새롭게 올라왔는데요. 팔십사 점 구오 제곱미터가 십일월 십삼일에 십오 층이 십육억 삼천오백에 거래되었다는 내용이 올라와 있고요. 그 다음에 십일월 이십일일에 육 층이 십오억 오천오백에 거래되었던 내용이 올라와 있습니다. 그리고 이편한 세상 신촌 사 단지도 십이월 첫째 주에는 새롭게 올라온 내용이 확인이 안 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신촌 푸르지오도 마찬가지로 이제 새롭게 올라온 내용이 확인이 안 되고 있습니다. 주변 아파트 실거래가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경희, 경희궁자인데요. 이 단지 같은 경우는 세 건의 새롭게 올라온 내용이 확, 확인이 되고 있는데요. 일단은 오십구 점 팔육, 팔육 제곱미터가 십일월 십칠일에 십삼 층이 십억 오천에 거래됐던 내용이 확인이 되고 있고요. 그 다음에 팔십사 점 육일 제곱미터가 십일월 십사일에 십사 층이 십칠억 팔천에 거래되었던 내용이 올라와 있고요. 십일월 십오일에는 십육 층이 십육억 구천오백에 거래되었던 내용이 올라와 있습니다. 그리고 경, 경희궁자이 삼 단지 같은 경우도 한, 한 건이 새롭게 올라와 있는데요. 오십구 점 칠육 제곱미터가 십일월 팔일에 칠 층이 십사억 오천에 거래되었다는, 거래되었다는 실거래가가 올라와 있습니다. 마래푸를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마래푸 일 단지 같은 경우는 십이월 첫째 주에는 새롭게 올라온 내용이 확인이 안 되고 있고요. 이 단지 같은 경우는 새롭게 올라온 실거래가가 한 건이 있습니다. 그래서 팔십사 점 육육공 제곱미터가 십일월 십삼일에 육 층이 십육억 오천오백에 거래되었던 내용이 새롭게 올라와 있고요. 그 다음에 삼 단지 같은 경우는 어, 한 건이 여기도 한 건이 새롭게 올라와 있는데요. 음, 오십구 점 구이 제곱미터가 십일월 이십삼일에 십구 층이 십삼억 구천에 거래되었다는 실거래가 올라와 있습니다. 그리고 사 단지는 두 건이 이제 새롭게 올라와 있는데요. 오십구 점 구칠 제곱미터가 십일월 이십이일에 십구 층이 십사억 육천에 거래되었다는 내용이 올라와 있고요. 팔십사 점 삼구 제곱미터가 십일월 십오일에 이십일 층이 십칠억 오천에 거래되었던 내용이 올라와 있습니다. 신촌그랑자이는 십이월 첫째 주에도 새롭게 올라온 내용이 확인이 안되고 있습니다. 네, 마포 포레스트 자이는 어, 십이월 첫째 주에 한 건이 새롭게 올라와 있는데요. 팔십사 점 구오 제곱미터가 십일월 십사일에 십팔억 오천삼십만 원에 거래되었던 내용이 올라와 있습니다. 그래서 마, 마포 포레스트 자이의 어, 요 십팔억 오천이라는 요 가격은 최근 들어서 이제 요 주변의 아파트 실거래가 중에 좀 상한가, 어, 신고가가 아닌가 이렇게 좀 볼 수 있겠습니다. 네, 이상으로 십이월 첫째 주 주간 북아현뉴타운 시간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저는 또 다음 주에 좋은 소식을 가지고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